사드는 일개 포대, 포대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그 포대에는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에이엔티피와이 투라고 하는 소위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그 X-band 레이더라고 하는 그 탐지 장치, 그 다음에 여섯 개의 발사대, 그 발사 차량이, 차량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각 한 대마다 여덟 개의 그 미사일, 해가 총 사십팔 개의 미사일, 그 다음에 이제 사격 통제 장치 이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일개 포대가 그 텍사스에 있던 걸 갖다 우리나라로 들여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기, 차량 두 기만 설치하고 X-band 레이더 설치하고 두 기만 차량 두 대만 설치한다. 이거는 사실상 볼 때는 운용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사실 말해가지고 이 사드 우리가 왜 들여옵니까?
음.
공식적으로 주한미군 그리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 가지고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건 그쪽, 그 측의 주장이죠.
그러면은 예, 예.
음.
아니 글쎄 알려지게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한 개 포대가 동시에 운영이 돼야 사실은 전략적 그리고 안보적 의미가 맞는 거예요. 방어적 의미가 효과가 충분하다는 거죠.
음.
두 개만 들어오고 네 개는 나중에 들어오고 한 개만 들어오고 다섯 개는 나중에 들어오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사실은 안 맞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음. 안 맞는 얘기를 한 이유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아 그러니까요.
전략 영향평가를 피하기 위한 간이평가를 받기 위한 꼼수였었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거는 만약 굳이 아주 백 번 양보해서 한, 하나를 갖다가 그 우리가 좀 이렇게 양보를 한다면은 여기까지는 아주 양보해서 해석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음.
처음에 그 사드 포대를 만들어서 성산 포대라고 그래가지고 거긴 포대가 원래 그 한국은 저기 포대였어요. 그러니까 조그만데요, 거기가.
그렇죠. 예.
거기다가 하려고 그러는데 거기다가 하, 하려고 하니까 성주 국민들이 전부 다 반대하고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면 여기 말고 조금 더 옮겨가자 해가지고 지금 롯데 골프장 그쪽으로 옮겨가게 된 계기를 마련한 거죠.
성, 성산포대는 올라가 보셨어요?
아니요.
성산포대는 올라가는 길도 없어요. 요만한 개인이 들어가는 오솔길이고, 예.
아, 그, 아, 그래서 그게 이제 뭐냐면 이제 그게 원래 군사 기지였기 때문에 거기다가 하면은 별 문제가 없을 것이다 해가지고 거기를 처음 했기 때문에 거기는 규모가 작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전략 영향 평가를 안 받아도 되는 지역이었을 겁니다.
예.
처음에는.
삼십삼만 평방미터 이하로 되니까, 음.
이해하니까. 예. 그러니까 아마 이제 미국에서 계속 주장하는 거는 우리가 언제 롯데 골프장 큰 거 달라 그랬냐. 성산, 성산포대 조그만 거 그거 달라 그러니까 영향평가 필요 없잖아.
아.
그래서 우리는 했는데 당신네 국가에서 어떻게 당신네 국가에서 그 주민들이 반대한다 그래가지고 부지를 옮긴 거 아니냐.
잔뜩 늘려놓고, 어.
김천 쪽 가까운 쪽으로 골프장 쪽으로.
음. 아.
그래놓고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그 책임은 미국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 정부에 있고 한국 국민들에 있다. 혹시 미국이 이런 생각을 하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 어, 교수님의 상상력이 꽤 설득력이 있네요. 오늘 밥값 하시네요.
아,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니, 근데 이제 그, 김 기자님.
네.
어, 자, 이게 이제 일단 들어갔고 사월 이십육일에 배치가 됐어요.
네네.
두 대는 됐어요. 근데 이제 지금 여기서 문제는 이 두 대 배치된 시점. 처음엔 이제 우리가 시점 갖고만 얘기를 했었잖아요. 어, 연내에 배치한다 그러다가 칠월, 구월로 당겨졌더니 느닷없이 오월 구일날 대선이 있으니까 대선 앞두고 하는 것이 뭔가 안보실장, 김관진 안보실장과 국방부 장관, 특히 김관진 안보실장이 미국의 맥마스터 그 안보보좌관하고 얘기하면서 뭔가 좀 장난을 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의혹의 눈초리를 반대하는 쪽에서는 계속 비쳤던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음, 네네네.
그런데 사월 이십육일 어쨌든 두 대가 배치됐는데 지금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은 이천십칠 년에 한 대가 들어오기로 했고, 그리고 내년 이천십팔 년에 다섯 대가 들어오기로 했다. 어, 이건 논란이 커질 수 있는 건데요. 대통령이 음. 보고를 이렇게 받았다는 거, 거 아닐까요?
대통령이 사실은 알 수 없는 이유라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원래 원칙대로 한미 간 합의가 이천십칠 년에 한 기가 들어오고 이천십팔 년 말까지 다섯 기가 들어오기, 들어오기로 합의를 했다라고, 예, 다섯, 예, 네.
다섯 대, 다섯 기가 아니라 다섯 대 발사되니까요. 예.
그렇다 하더라도 그 일, 그 한미 간 합의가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변동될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미 간 합의 당시에 변, 그러니까 시기라든가 시점, 장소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한미 간 상호 긴밀한 협조하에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는 단서가 거기 포함되어 있는지 아닌지는 우리가 한번 좀 볼 필요가 있고요.
음. 아, 그, 그, 아, 유동성이 있을 수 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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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전략 환, 환, 그 환경 영향 평가를 받을 것인지 한국 측 그 국방부 쪽에서 뭐 우린 꼼수라고 주장을 하지만, 주장하는 분들도 있지만은 간이 평가를 받, 받으면 또 당겨질 수도 있고, 그런, 그거는 잘 모르는 거거든요. 아주 객관적으로 보면.
근데 지금 이제 환경 영향 평가에 대한 부분은 이제 이후에 뒤늦게 이제 사실 거론된 부분이 없잖아 있고요.
예.
그 한 가지 비하인드 스토리를, 네.
아니, 근데 그게 뒤늦게 한 게 아니고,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성주 군청 갔을 때 성주 국민들에게 정확하게 그 제가 녹취록까지 들었는데 정확하게 워딩을 이렇게 해요.
네, 네. 네, 네.
환경영향평가를 다 받고 적법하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때 환경영향평가는 일 년짜리 봄, 여름, 가을, 겨울 사 계절을 하겠다는 뜻으로 그 이 기자들이나 전문가들은 다 이해를 했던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환경영향평가가 뒤에 나온 얘기가 아니고 거기가 이렇게 넓은 부지라고 하는, 그러니까 약, 약 그러니까 삼십삼만, 한 칠, 팔십만 평 가까이 돼, 팔십만 평방미터 가까이 되잖아요. 그래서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환경영향평가를 받겠다는 얘기를 그때 당시에 했었어요.
아, 네, 네, 네.
그런데 어쨌든 대통령이 이상한 얘기를 했네요, 벼랑 안에.
자, 그런 이제 아까 이경수 교수님 말씀하신 게 이제 전, 전에 있었던 어떤 일들이었고 스토리였고, 지금 말씀하신 게 지금 이제 그 이후에 벌어지는 이제 진행되는 이제 스토리들인데, 핵심은 그 연결고리의 중간에 있는 지금 대통령이 취임한 뒤에 네 개, 네 개, 네 개 포대, 네 개의 차량을 추가로 반입했다는 사실이 본인에게 보고되지 않았다.
예. 음. 진행되고 있는, 예. 예.
보고가 누락됐다. 이게 지금 이것이 이제 이, 이, 이 논란의 이제 출발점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일 차 문제였었죠. 그랬죠. 예.
근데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청와대 안보실의 수뇌부들에게 청와대에 파견 나가 있, 있던 군 출신 장성들이 설명을 했다는 거예요.
음, 음,
그 왜 네 기가 추가로 더 그 시일을 앞당겨서 반입될 수밖에 없었는지를 구두 보고에 설명을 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정의용 안보실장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그것에 대해서 사전에 어떤 지식이 전혀 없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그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약간의 여기서 이해관계 충돌이 좀 생겼다는 그런 얘기가 하나 있고, 그리고 대통령이 말씀하실 때 알 수 없는 이유라고 했지 않습니까?
음. 이견, 예.
근데 어떤 사안도 공무원들이 움직일 때 알 수 없는 이유는 없습니다. 예컨대 문서 혹은 지금 이제 구두 얘기를 계속 하는 이유는 정확한 내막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구두로 하든 문서로 하든 당연히 근거를 남기죠.
문서로 다 되니까요. 음.
그걸 공무원이 어떤 근거 없이 움직인다는 것은 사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짚어볼 만한 것은 지난번 인사청문회 때 임종석 실장은 인사청문회 논란이 되니까 빵 한 조각, 닭 한 마리도 다 사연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터에 더군다나 이렇게 중차대한 문제에 있어서 이유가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그, 이 이유라는 것이 알고 싶지 않은 이유이거나 혹은 현 정부의 기조와 다른 이유일 수 있는 거죠.
아니면 보고가 안 된 이유는 없을까?
아니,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보고, 이, 이 보고를 했냐 안 했냐, 보고를 누락, 보고를 했는데 위성호, 위승옥 실장이 이 부분을 누락해서 보고하도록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위 실장은 그 여기에 대한 해명을 하기를 구두로 보고하라고 했다라고 해명을 한 부분이 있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더 짚어볼 필요는 있지만 어쨌든 현 정부 기조와 맞지 않기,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사실은 이 알 수 없는 이유라고 했을 개연성도 없지 않아 있다.
근데 핵심적인 문제는요, 제가
그래서 네.
예.
판단하기에, 그러니까 왜 빨라졌느냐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작년에 한미 양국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건 이천십칠 년 연말이었는데, 목표 시한이.
목표가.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근데 그게 왜 갑자기 빨라졌냐는데, 빨라지기 시작한 시점이 작년 시월 말 십일월부터입니다. 예, 예.
십일월이에요, 십일월.
시월, 시월 말 십일월부터.
예. 음,
그때부터 국방부 내에서는, 아, 이게 그 정식적으로 환경영향평가를 받게 되면 이게 일 년이 걸리게 되는데, 이 사이에 혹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거 아니냐.
음,
예? 이미 그때 이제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 탄핵 얘기가 나오면서, 아닙니다.
음. 그렇게 이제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추정이 아니고, 그런 어떤 그 공교롭게도 지금 이제 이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 빈센트, 아, 주한미군 사령관도 그 전까지는 이천십육 년 연말을 얘기하다가, 예, 작년 십일월부터 갑자기 이 배치 시간을 갖다가 팔 개월에서 십 개월이라는 표현을 동원하면서 내년 여름 정도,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여름 정도까지 배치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들이 워딩이 바뀌거든요.
칠월이나 구월로 된 거죠, 그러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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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워딩이 바뀌게 되는 이런 어떤 과정인데, 그 과정의 핵심적인 요인은 지금 이제, 어, 당시 이제 시월부터 한국 정치에 이제 대통령의 탄핵 얘기가 나오면서 정치적 불확실성이 극대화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리고 이제 정권 교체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그러니까 당시에 박근혜 정부, 그 이후에 황교안 그 정권, 그리고 상당수 이제 언론이나, 아, 여당은 대선에서 이대로 가면 이제 완패하는, 탄핵 이후에 완패하게 상황이 이제 직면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안보 이슈를 띄워보자. 아, 음. 그 안보의 핵심 바로 사드 문제다. 이 문제를 이제 그런 어떤 계산이 하나 깔려 있었고, 설사 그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아, 대선에서 지더라도 사드는 그 다음 한국 정부가 빼내가지 못하도록 최대한, 아, 최대한 배치 속도를 음. 높이자. 그런 부분들이 깔려 있지 않다고 한다면 이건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것이죠.
이 교수님, 네. 김관진 안보실장이 어, 일월과 삼월 두 차례 그 간단 말, 미국 간단 말이에요.
네. 미국을 방문했죠.
근데 이제 일월에는 퓌린 안보보좌관을 만났고, 그 이제 안보보좌관이 그 러시아 스캔들 뭐 등등 이런 것 때문에 이월 달에 경질이 되고, 그 이후로 들어온 게 맥마스터죠.
네네.
맥마스터 안보보좌관을 이제 두 차례 만났는데 이게 김관진만 알고 있는 거예요.
네네.
왜, 왜 만나고 무슨 내용을 얘기했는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러잖아요. 그 이후로 전, 전화 통화를 한 여, 또 여섯 차례인가 또 했다 그러고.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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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뭐 정 대표님 하신 말씀을 저도 이제 상당 부분 이제 또 동의를 해요. 왜냐하면 이제 이 사드 문제가 냉정하게 따지면요.
예.
아, 두 가지 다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안보적인 그 중요한 요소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예, 왜냐하면 이제 그 북한의 어떤 그 미사일을 뭐 공중에 요격한다는 음. 뭐 효과는 있을 겁니다. 아직까지 뭐 검증이 확실히 백 퍼센트 된 건 아니지만, 두 번째는 이제 그 외교적인 그, 그 의미가 있거든요.
그렇죠. 또 경제적인 의미도 있잖아요. 중국이 사드 때문에 경제 압박하고 그러니까.
<laughs> 그건 이제 다른 또 다른 이제 외교적인 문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 또 시간이 되면은 또 제가 드리는 말씀 기회가 있고, 단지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미국 입장에서 볼 때는 사드 배치를 음. 중국하고 똑같이 어떤 안보적인 의미도 중요하지만 한미가 한미 동맹의 어떤 상징성으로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전략적인 아, 의미도 물론 요만큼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한미 동맹의 어떤 핵심 가치를 사드 배치해 두고 있는 게 아닌가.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당시에 그 불안했던 작년 십일월 달부터 올 넘어오면서 그 불안했던 한국의 어떤 그 저기 정치적 상황을 고려해 볼 때 혹시, 혹시 자기네들이 의도했던 어떤 보수 정부가 아닌 소위 말하는 이제 좀 진보 성향을 띈 정부가 들어서 확률이 높다고 할 때 사드 문제가 또다시 그 바뀌고 이렇게 될 경우에는 미국 입장에서 볼 때는 중대하게 중국과 비교해서 어떤 외교적인 이익에서 체면을 손상한다 그럴까요?
예. 음.
좀 그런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아마 좀 서둘렀던 게 아닌가, 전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음, 아니, 뭐, 그러면 이제 그거를 한국 그 김관진 국방장관을 중심으로 한 한국의 군내의 세력이 당겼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 말씀하셨듯이 미국의 압박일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결과는 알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알 수는 없는 건데 어쨌든 음.
예.
결과론적으로 시기는 당겨졌단 말이에요.
그렇죠.
시기는 당겨졌고, 어, 이렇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으니까 미 국방부가 공식적으로 논평을 했어요.
예.
한국 정부가 전적으로 투명하게 했다.
사드, 예, 포대 전체 배치가 중요하고 한국 정부 입장이 동맹의 결정이었으면 번복되지 않을 것임을 믿는다.
그러니까 투, 어. 그렇죠. 네.
자, 이런 입장 발표했어요. 근데 이제 또 어제 강경화 외교부 장관하고 틸러슨, 어, 국방장, 국무장관이죠.
네. 네네.
국무장관하고 통화를 하면서, 어, 민족 절차 과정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한다.
어, 충분히 이해, 미국 정부는 충분히 이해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안보실장이, 정의용 안보실장이었을 때 이제 한 서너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일단 일 년 동안 전략환경 영향평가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했다.
영향평가를.
그 다음에, 어, 북한의 체제 변화를 우리는 원치 않고 있다. 미국 입장에서. 그리고 설사 북한의 북쪽의, 아, 심각한 상황 변화가 있더라도 우리는 휴전선 위로 올라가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까지 했다라고 하는 게 이제 보도가 나와요.
아, 예. 그런데 그 우리가 이런 걸 알아야 돼요. 미국의 국방부에서 발표하는 거하고 미국 국무부하고 발표하는 걸 갖다가 액면 그대로 우리가 잘못 들으면 굉장히 오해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죠. 외교부하고 국무, 그러면, 예, 맞습니다. 음,
미국 국무는 우리의 외교부거든요.
예.
일종의 그 성격이 강하지 않습니까? 미국의 외교부 장관이 한국 정부의 어떤 입장을 충분히 이해가 하겠다는 것 갖다 액면 받아서 봐, 미국이 다 이해했잖아 라고 하면은, 예, 라고 하면은 나중에 이제 커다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렇죠. 외교적 수사니까. 음,
그래서 이걸 잘 새겨들어야 됩니다.
예. 국방부 장관, 특히 김관진 안보실장이 미국의 맥마스터 그 안보보좌관하고 얘기하면서 뭔가 좀 장난을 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의혹의 눈초리를 반대하는 쪽에서는 계속 비쳤던 거 아니에요?
음, 네네네.
그런데 사월 이십육일 어쨌든 두 대가 배치됐는데 지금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은 이천십칠 년에 한 대가 들어오기로 했고, 그리고 내년 이천십팔 년에 다섯 대가 들어오기로 했다. 어, 이건 논란이 커질 수 있는 건데요. 대통령이 음. 보고를 이렇게 받았다는 거, 거 아닐까요?
대통령이 사실은 알 수 없는 이유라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원래 원칙대로 한미 간 합의가 이천십칠 년에 한 기가 들어오고 이천십팔 년 말까지 다섯 기가 들어오기, 들어오기로
주한미군 그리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 가지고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건 그쪽, 그 측의 주장이죠.
그러면은 예, 예.
음.
아니 글쎄 알려진 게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한 개 포대가 동시에 운영이 돼야 사실은 전략적 그리고 안보적 의미가 맞는 거예요. 방어적 의미가 효과가 충분하다는 거죠.
음.
두 개만 들어오고 네 개는 나중에 들어오고 한 개만 들어오고 다섯 개는 나중에 들어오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사실은 안 맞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음. 안 맞는 얘기를 한 이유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아 그러니까요.
전략 영향평가를 피하기 위한 간이 평가를 받기 위한 꼼수였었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거는 만약 굳이 아주 백 번 양보해서 한, 하나를 갖다가 그 우리가 좀 이렇게 양보를 한다면은 여기까지는 아주 양보해서 해석하는 사람이 일 수 있어요.
예. 음.
처음에 그 사드 포대를 만들어서 성산 포대라고 그래가지고 거긴 포대가 원래 그 한국은 저기 포대였어요. 그러니까 조그만데요, 거기가.
그렇죠. 예.
거기다가 하려고 그러는데 거기다가 하, 하려고 하니까 성주 국민들이 전부 다 반대하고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면 여기 말고 조금 더 옮겨가자 해가지고 지금 롯데 골프장 그쪽으로 옮겨가게 된 계기를 마련한 거죠.
성, 성산포대는 올라가 보셨어요?
아니요.
성산포대는 올라가는 길도 없어요. 요만한 개인이 들어가는 오솔길이고, 예.
아, 그, 아, 그래서 그게 이제 뭐냐면 이제 그게 원래 군사 기지였기 때문에 거기다가 하면은 별 문제가 없을 것이다 해가지고 거기를 처음 했기 때문에 거기는 규모가 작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전략 영향 평가를 안 받아도 되는 지역이었을 겁니다.
예.
처음에는.
삼십삼만 평방미터 이하로 되니까, 음.
이해하니까. 예. 그러니까 아마 이제 미국에서 계속 주장하는 거는 우리가 언제 롯데골프장 큰 거 달라 그랬냐. 성산꽃, 성산포대 조그만 거 그거 달라 그러니까 영향평가 필요 없잖아.
아.
그래서 우리는 했는데 당신네 국, 사드는 일개 포대, 포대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잔뜩,
그 포대에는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에이엔티피와이 투라고 하는 소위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그 X-band 레이더라고 하는 그 탐지 장치, 그 다음에 여섯 개의 발사대, 그 발사 차량이, 차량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각 한 대마다 여덟 개의 그 미사일, 해가 총 사십팔 개의 미사일, 그 다음에 이제 사격 통제 장치 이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일개 포대가 그 텍사스에 있던 걸 갖다 우리나라로 들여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기, 차량 두 기만 설치하고 X-band 레이더 설치하고 두 기만 차량 두 대만 설치한다. 이거는 사실상 볼 때는 운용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사실 말해가지고 이 사드 우리가 왜 들여옵니까?
음.
공식적으로 국가에서 어떻게 당신네 국가에서 그 주민들이 반대한다 그래가지고 부지를 옮긴 거 아니냐.
늘려놓고, 어.
김천 쪽 가까운 쪽으로, 골프장 쪽으로.
음. 아.
그래놓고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그 책임은 미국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 정부에 있고 한국 국민들에 있다. 혹시 미국이 이런 생각을 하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 어, 교수님의 상상력이 꽤 설득력이 있네요. 오늘 밥값 하시네요.
아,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니, 근데 이제 그, 김 기자님.
네.
어, 자, 이게 이제 일단 들어갔고 사월 이십육일에 배치가 됐어요.
네네.
두 대는 됐어요. 근데 이제 지금 여기서 문제는 이 두 대 배치된 시점. 처음엔 이제 우리가 시점 갖고만 얘기를 했었잖아요. 어이, 연내에 배치한다 그러다가 칠월, 구월로 당겨졌더니 느닷없이 오월 구일날 대선이 있으니까 대선 앞두고 하는 것이 뭔가 안보실장, 김관진 안보실장과
그렇습니다.